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방금 고백했다 차였어요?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음, 음.
힘내요.
안녕하세요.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확인했습니다.
함께 싸우게 돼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프리비엔.
전 이 음식들을 믿지도 않고 여기가 마음에 들지도 않습니다.
오, 삼,
왜 이렇게 좋아하긴?
일.
나도 다 경험이 있으니까 좋아하는 거지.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솔로는 나, 솔로가 좋은 거야.
다 땡겨버리게.
축하드리는 거야, 축하드리는 거. 솔로가 좋아.
들어가십시오.
모두
아, 아, 그래 맞추고 주고 괜찮아. 자리야, 아 뭐야.
어디서 누가 자꾸 날 때려.
빅헤드 인성 들키.
아, 지켰다. 어떡하지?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헤드님 고백할 여자 있냐고요? 어, 없어요. 없거든요? 없다고요. 아.
야, 갈고리 세 번 끊었어. 세 번 맞췄다. 어떻게 생각해요?
그래, 알겠다.
예.
간지럽지도 않아.
뭐해? 공 많아요. 쭉 빨리 죽어요, 자리. 자리하니 기다려요.
너무하군.
공 아꼈다가 한 번에 팍 내가 바로 싸울게요.
왜 또 죽어?
인기가 제일 중요하죠.
서관인님 최근에 여친 생겼다 유튜브에서 본 것 같다고? 헤어졌어?
오른쪽 하나. 거점 오른쪽 하나.
뭐 그런, 어 남의 연애사 궁금해하지 말자고. 하하하.
아니, 자꾸 끌려가.
한 번 꿀렸어 이제.
나이스.
궁씀?
아건 오빠가 또. 아, 이걸로 몸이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공격에 대비합시다.
아, 진짜 멘탈 존나 나간다. 아, 그랜드마스터 못하겠어. 이백 점 떨궜어요. 어떻게 생각해?
그럴 수도 있죠.
방벽 씌웠습니다.
아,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아, 궁 쓰는 거 싫었어요? 아, 말씀하시지. 까비. 커뮤니케이션에 부재가 있었네요. 오케이.
우리 형님 간다.
오빠가 또
솔로 친구들아, 빼빼로데이 크리스마스 십이월 삼십일일 발렌타인데이 때 빅헤드 채널에서 만나자. 이닝 유유유유 빼빼로데이 십 일 남았다. 헤드증 이걸로 아몬드 빼빼로 사먹어.
아이, 고마워요. 아, 빼빼로데이도 있네, 생각해보니까. 빼빼로데이 잊고 있었다.
뒤로 빼자.
아, 나 잔다.
빼빼로데이도 있었지. 헤드님 이쁘다는 분 계신다고?
그러게요. 많이 취했나 보네.
이쁘다고 고백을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 내 주제에 무슨 연애예요. 게임이나 열심히 하면 되지. 아, 자꾸 연애 얘기 하지 말자. 게임하기 싫어진다. 슬프다. <laughs> 연애 얘기하지 말자.
보였잖아. 가자.
게임하기 싫어진다. 울고 싶어진다.
어, 나 간다.
치료를 부탁합니다.
아니.
노방벽.
어, 겐지님. 아.
일 라운드 패배.
자리야 통통 튀는 거?
점수 영 대 일.
바닥 보면서 우클릭하면서 점프 쓰면 돼요. 어.
이거 제 생각엔 성병님이 루시오 하시고 서관이님 파라 한번 시켜봐요. 선배님 루시오 한 판만 해봐요.
파라 작전 개시.
아이, 이거 뭐 아무리 그래도 님 같은 팀 게임인데.
그러면 루시오 아예 없이 파라메르시로 가자.
사,
루시오 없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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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관인 파라 들고 이렇게 가자.
어디가 작전 개시.
아, 오바야, 오바야.
원탱 어, 그거 뭐야, 라인으로 바꿔줄 수 있어요?
점령하십시오.
아, 라인 못해 그냥. 아, 오반데.
시스템 이상 무. 전투기동 대기 중.
아, 왜 다 하고 싶은 것만 하잖아 지금.
치유의 물결, 가동. 당신의 능력이
지점 확보 중.
아, 나도 씨발 힐 아닌데 하고 있어요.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힐 유저 아닌데, 나도 맥 유저인데 사실.
아, 이제 좀 양보해주지.
그래, 다 그런 거잖아. 그냥 다 같이 해 그냥 같이.
넌 이길 생각이 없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거 알아요? 나 메르시 잘해.
땡긴다 아무나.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엄호해주세요.
아, 나 잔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루시오 루시오.
강화 중.
왜 라인 왜 안 떨어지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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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야, 이걸 파라가? 이걸 또 이 어려운 걸 또 파르시가 해내, 해냅니다 여러분.
와.
외쳐 간느시.
제가 돌봐드리죠.
뭔 소리야, 나도 맥유저거든요 이 아이디는.
공격력 증가. 적을 쫓아주세요.
아니 어차피 맥크리로 맥크리로 삼 맥크리로 여기까지 온 아이디니까 맥유저라고 해도 상관없잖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봐라. 와, 진짜 다 잘랐어.
엄호해주세요.
갓생, 갓생, 갓생.
아 파라 파라래.
꼬이게 하자, 꼬이게.
메르시 개 잘한다.
아니, 아니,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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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보살펴드리죠.
왜, 왜 안 와? 육 대 사인데 왜 안 와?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영웅은 죽지 않아요.
울지마 울지마 일어나.
대가를 치를 뿐.
와우.
강해졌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아, 방금 먹어나.
아야.
<laughs> 망토랑 날개랑 헷갈리셨네. <laughs>
어디가 아프세요? 다시 싸우겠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왔어요. 강화 중.
아, 또 날렸어.
치료를 시작할게요.
진짜.
살려줘? 살리는 게 낫겠다.
살리고 들어갔다.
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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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관인이 궁 써, 궁 써, 궁 써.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근데 이겼네 이겼네 이겼네.
싸워 싸워 이겨 싸워 이겨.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너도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요. Shit the fucking hell. 어! 쫄깃쫄깃해.
봐봐봐. 아니, 땡겼는데, 아, 알이 없다.
힐 좀 줘, 힐 좀 줘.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엄호해주세요.
파라 어딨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피.
나라야, 나라 도망가, 나라 도망가줘.
계속 밀어붙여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좋아 좋아. 앞에 가서 진짜 앞에 가서.
아, 파라 개, 파라 메르시 개잘함.
야, 나
이 조합으로 이기냐.
자꾸 내가 파라인 줄 알고 자꾸 감정이입하네.
또
메르시 개잘함이라 해야 돼.
치료를 시작합니다.
자꾸 감정이입하게 돼.
이 라운드 승리.
개잘한다, 개잘한다. <laughs> Yes, baby.
점수 일 대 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내가 로드를 하지 말까? 라인 해볼까? 라인 잘 못하긴 하는데.
내가 널 엄호할게, 파리야. 그렇다면야
제가
어떡할까?
전 무서울 게 없습니다.
보살펴드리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라인 할게요. 연습이나 해보지 뭐.
고마워요.
자리야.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사, 삼, 이, 일. 삼 라운드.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강화 중.
왜 핑 이백은 만나는 건 좀 이상한데. 그거 님 사이트, 님 서버 잘못 들어가 있는데.
나 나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거 왜 깜짝이야.
나 아무도 못 봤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도망가게.
방벽 깨짐, 방벽 깨짐.
빼자, 빼자, 빼자. 여기 이 싸움은 이제 무리.
의사가 필요한가요?
더 이상은 네이버.
아이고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거, 거기서 만.
어, 이 싸움은 무리, 이 싸움은 무리.
제가 보살펴드리죠.
괜히 라인 했나? 로드로 끄는 게 좋긴 한데.
어, 힐 줄라 했는데.
어, 뭐야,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맥크리.
이겼어.
잠깐만, 맥크리, 메르시가 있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근데 맥크리가 왜 여기 떨어지지?
기본이지.
적이 저를 공격해요.
야, 라인 체력이 왜 이렇게 뜨냐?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겐지 튕겨내기 씨발.
이거 들어가도 될 것 같아.
가자, 가자. 나도 궁 있어. 예쁘게 한번 죽을, 중력자에 묶이면 그냥 예쁘게 죽어.
제가 여기 있어요.
방벽 깨졌다.
아니야, 이거 어, 컷.
겐지님, 나랑 같이 갈까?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씨발, 라인 존나 어렵네, 안해.
<laughs> 나 좀 살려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뭐 아무것도 못하겠어, 씨발.
그 뭐야, 나, 나 올려줘, 올려줘. 여기 위험해. 다 매요. 어딨어?
이거 왼쪽 봐주세요. 왼쪽 왼쪽 봐주세요.
어, 어 잠깐만.
이거 왼쪽은
저 루시오 뭐야?
센터는 아니 센터는 나머지 분들 봐주시고 파르시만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오, 뭐 주는 거야?
뭐 주는 거야? 짠! 치킨 마요니 오천 원 너무 고마워요. 아유. 어. 치킨 마요 저거 빅치킨 마요 먹을 수 있겠다.
메르시 위험하면 파라 파.
어디가 아프세요?
대짜.
아, 왜 잠깐 진짜.
아 이거 죽겠.
캣! 일어나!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왔더.
어 뭐야 나 죽었어. 겐지 겐지 산다.
한번더 느꼈어.
겐지 산다. 겐지 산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 돌진할게. 아, 두번 깨웠어.
아나님 안 죽으면 안 죽으면 안 죽으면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님세. 맞춰. 한 대만 맞춰.
망치 이제 나왔어. 씨발. 오른쪽 겐지.
치유의 물결, 가동.
디바 나왔어.
아 힘들어. 메르시 너무 넘나 바쁜 것.
매트릭스 다 빠졌다.
공격력 증폭.
윈스턴 하나.
적을 쫓아주세요.
메르시다 메르시다.
아하! 어찌 이리 허약하단 말인가 메르시.
아, 들어와봐.
<clears throat>
아이 얘네 나만 보내 이제. 아 돌아버리네.
이걸 겐지가?
발키리 슈트, 가동.
겐지 나이스.
뭐야, 메르시 것도 발키리 슈트였어?
일로 없다.
일로 없어. 부활 써도 될 것 같아. 아이고 안 되겠다.
아니 아니 기다려봐. 다 알아 내 마음 해볼게.
라인 저거 어떻게 하냐?
다 알아 내 마음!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야, 지금 때문에 좀 오바지 않냐?
아니야.
야, 하나 짤. 아, 안 돼.
아 이거 과거 좀 있었네. 얘가 못
아니, 궁 한 번은 뺐어야 돼 어차피.
아니 빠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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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중요적다 한 번만 제대로 해야
아, 어디가 아프세요?
나름 메르시 딜금임 지금.
거의 준비됐.
아 힐금임 힐금.
야, 메르시 못 받아, 금방.
자리하고
아 그 아까웠나?
존나 아까웠지. 우리 싸우다가 오 대 구로 싸우다가 니 혼자 되는데 말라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근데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궁 뺐음 덕분에.
쓰고 싸우네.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 긍정적으로.
매트릭스 씹히지만 마.
뭐야, 우리 자리 언제 나왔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머해주세요.
아, 왜, 아, 또, 잘 때 아닌데.
여기 위에 힐 좀. 아나님 힐 좀. 메르시 힐 좀.
절 믿으세요.
진짜.
아니 미친 탱커들이 메르시를 씹고 물고 뜯고 맘대로 하네 이거.
아 이거 디바 디바 디바. 디바 공 디바 공. 안 왔다 안 왔다. 아 이게 이 너무 뻔한 뻔했는데 이거.
할 데가 없었다, 로비라서.
야, 할, 할만할 것 같긴 한데 자리하라? 풀 차지 자리야 저거. 딜량 미쳐. 아이고.
삼 라운드
뭐야?
까비. 아니
점수 일 대
너무 아깝다 이거.
그 뭐야, 파랗게 발키리 슈트 아니야?
너무 몸집이 커서 씨발 안 피해진다.
같은 거야? 아, 이긴 맵이다. 찢은 맵이다. 개꿀.
야, 여기 자리야 원탱하고 나 메인 넣어도 되냐?
안녕하십니까?
아유 뭐 당신의 뜻대로.
제가 곁에 있어요.
어, 라인에 내가 자리할게 그럼.
자리야, 임무 대기 중.
아,
맞아, 전판에 좀 윈스턴이 날뛰긴 했어.
연결을 유지합니다.
그치? 막판에.
오, 사, 삼,
내가 할게요 자리야.
와, 폭풍 힐량 메르시 또 갑니다.
난 탱 중에 자리야가 제일 나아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막 이속혀 이속.
이속 없잖아 우리.
제가 돌봐드리죠.
맞네, 없네.
강화 중.
화영왕타 대박! 아, 못 터뜨림.
야, 로드 거점이다. 아,
아, 끌려버렸! 죽어버렸!
어디가
아, 씨발.
와우.
아,
낚시왕인가?
이렇게 출연. 빠져.
아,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치유의 물결, 가동.
로드야, 그만 좀 땡겨라.
제발 제발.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함께 움직이.
치료를 시작할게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뒤 조심 뒤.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잘 숨었어.
절 믿으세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그냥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줘요.
대가를 치를 뿐.
이게 겐지 있다 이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방벽부터 부셔버려.
야, 두 명 다 되나?
하나 더.
와, 이거 좀 사, 서관인 나 데리고 나가.
뻘궁이야, 뻘궁.
제가 곁에 있어요.
라인님 힐 받아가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무서워. 씨. 아, 메르시 너무 무서운 캐릭.
빵, 빵.
또 돌아오는 것 같아.
왼, 왼쪽 돌아오는 거 조심해요.
지점 확보 중.
조심해요 하자마자 귀신같이 찢겨나갔어.
이거 왼쪽 온다 얘기 해줬는데.
그 아나가 그 라인 뒤에 있는 이 앞에 있냐?
현대의학의 힘이죠. 제가 함께합니다.
자리야 죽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궁 많이 뺐어. 이번에 밀면 돼. 아이코!
아, 내공 호응이 없다.
괜찮아, 괜찮아.
나 근데 쟤들 쟤들
한타 일어날래? 저거 살려버릴까 그냥?
의사가 필요한가요?
파라하는데 맥크리가 안 나오네. 어, 야. 아, 자탄에 가자.
어디가?
빨리 힐 들어간다.
아, 빨리 회복됐네요. 적을 쫓아주세요.
다 오면 갔어.
돌아,
치유의 물결, 가동.
돌아, 왼쪽.
그냥 다 같이 다 같이 밀어, 다 같이 밀어. 빨리. 지금 밀어요. 다 죽어도 돼.
들어가, 밀어.
나 겁나 못 간다. 어, 너무 많이 뺐.
어이, 살았다.
적이 절 공격해요.
나 살려줘.
치료해주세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 진짜 뒤지는 줄 알았네. 아하하. 아, 진짜 힐 개 잘했다. 아, 쩔어 쩔어.
공격력 증폭.
어디로, 이거 어디로 온지 잘 보여요.
네.
좀 그렇게 타이면 안 돼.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나 간다 앞에서. 아, 아, 나이스.
아니, 힐링 머신이야, 힐링 머신.
아, 나 위험하면 파라한테 콜해요. 내가 가지고.
나 그냥 한 명이나 한두 명 죽으면 살려버릴 거야.
아, 나 자리야 또 했거든.
이거 우리 앞에서 못 막는 순간 끝나는 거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
대박 같은 거 안 노려요.
자리야 또 나왔거든. 빼서 막아봐.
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받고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전원 처치.
앞에서 막아. 죽어도 돼, 죽어도 되니까 앞에서 막아.
이거 라인 공 골라 잘 들어오네.
호호!
승리.
예. 어, 그 아까 캬 아까 본진에서 중력자탄 맞았을 때 골고루 살리는 거 쩔었다. 그쵸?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골고루 살리는 거 봤음? 지금 여친이랑 통화 중? 신고 가능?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맞다. 미안해. 내가 미안해.
<laughs> 형 왜 그래?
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깜빡했어. 미안해.
알았어.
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제가 보살펴드리죠.
괜찮아요. 사무, 사무 그럴 수 있어.
메르시 나 힐에
제가 왔어요.
직접 갑시다. 어, 바로 나갈 거예요. 저는.
힐에 힐.
치료 중이에요.
센터다.
갈고리 일단 빠짐 한번.
아, 나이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저 안에 뭐 있는데?
로드 로드.
잡아요. 잡아요. 자리야님 힐 좀, 힐 좀. 안 줘, 안 줘, 안 줘. 힐 좀 해야 돼.
잘 잘.
오, 아파.
어, 어, 파라.
제가 보살펴드리죠.
파라 잘한다.
감사합니다.
얼굴 파라, 얼굴 파라, 얼굴 파라, 얼굴 파라, 얼굴 파라, 얼굴.
의사가 필요한가요?
뜰게요. 미스터 오른쪽.
라인님 방벽 장풍 빼봐. 원, 투, 쓰리. 아, 게이지 줄라 했는데 들어가고 있어.
치유의 물결, 가동. 제가 여기 있어요.
이거는 어찌 못하오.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건 어, 이건 어떻게.
공격력, 증폭.
그래도 힐러 까고 죽었으니까 대단하지 않아.
적이 절 공격해요.
나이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메르시 진짜 바쁘네. 아, 메르시 진짜 바빠.
아나, 아나 따입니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지원이 필요합니다.
메르시 좀 잘하지, 잘하는 것 같잖아?
왼쪽 조심해요.
<laughs> 아닌가?
왼쪽 봐주세요, 이번에는. 제가 센터로.
어디가 아프세요?
메르시 좀 잘하는데. 아닌가?
제가 곁에 있어요.
디바 나왔다.
좋았어.
나이스 방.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빨랐다. 바로 캐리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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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적이 절 공격해요.
아, 조합 짜니까 훨씬 훨씬 잘하네.
아, 개무섭네 진짜. 아, 그냥 살아나. 나 안 되겠다 이거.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 죽겠다 이거. 좀 있으면.
대가를 치를 뿐.
나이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강화 중. 제가 함께합니다.
아야.
아, 못 살렸어. 쏘리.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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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오케이. 이걸 누가? 메르시가. 어? 아니에요? 아닙니다. 말고.
야, 내가 한 마리 지렸지 않냐? 루시우 빼고 파라라는 거? 나
쩔었다, 쩔었다.
아니, 왜 이걸 떨구고 터치줘야지.
리퍼 파스 아니야?
와, 무슨. 아, 메르시 중간에 뽑았는데 이십삼 퍼센트. 좋아. 어, 메르시. 오케이. 디바 앞으로 일 대일 하라고요? 미친 거 아니야? <laughs> 가능함? 진짜? 내가 디바 할 때 메르시 잡기 엄청 쉬웠는데? 되나? 어, 나 이렇게 메르시로 흡족한 판은 처음이에요. 어, 점수 개 떨어졌네. 충격과 공포다.